새로 나온 오 세대 포켓몬을 잡으러 가봅시다. 이게 뭐, 뭐, 이게 이름이 뭐지? 아무튼 근처에 있, 있네요. 저거를 빨리 잡고, 지금 제가 잡은 오 세대가 뭐가 있더라? 어, 타격기랑 동챙이 두 마리만 일단 잡았네요. 나머지는 잡은 게 없고요. 거의 다 왔는데 왜 안 나오냐? 하, 여기 왜 근데 다 그림자 스탑이지? 초등학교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? 어? 나왔다. 깨봉이. 처음 잡는 거니까. 아이고, 잘못 던졌네. 아, 잡았습니다. 깨봉이. 볼까? 도감 등록. 어, 왜 이렇게 근데 구리게 생겼지? 독타입. 아, 아, 십, 십, 십이. 또 하나 추가했습니다. 깨봉이. 또 뭐가 있냐 근처에? 아, 이건 롯데월드 안에 있는 거네요. 또 뭐지? 아, 이게 지역 한정 포켓몬. 아, 이것도 좀 멀고요. 아무튼 여기까지 잡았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도 포켓몬고를 하는 지미찰스입니다. 지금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올림픽공원인데요. 송파구에 위치한, 지금 엊그제부터 지금 오 세대 지금 새로운 포켓몬들이 많이 풀렸죠. 그래서 지금 저도 열심히 여기저기 지금 잡으러 돌아다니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잡지는 못했습니다. 여기 들어온 이유가 좀 전까지만 해도 그 지역 한정몬 그 물고기가 이 안에 있다고 그래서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없어졌습니다. 레이드 한번 봅시다. 레이드도 별거 없네. 아, 참. 역시나 올림픽공원은 네, 스탑이 좀 많죠. 좀 한쪽에 좀 치우치긴 했어도 지금 보니까 띠스탑이 생각보다 많이 생겼어요. 저도 이쪽 공원 많이 와가지고 많이 돌아다녔는데 띠스탑이 이 정도 생긴 거면은 새로운 스탑이 정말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. 제가 여기 정말 자주 오는 공원 중에 하나인데 여전히 스탑도 많고 새로 생긴 스탑도 많고요. 그래서 들어온 게 좀 아까워서 아, 한 바퀴 돌면은 뭐 새로운 거 나오지 않을까요? 일단 한 바퀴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들어오자마자 사라지냐, 약오르게.
어, 나가려고 그랬는데 집에서 으라차가 떠버렸네요. 으라차를 안 했던 관계로 참가. 자, 싸우자. 아, 열여덟 개.
Nope.
아, 아.